안녕하세요. 공시 다시 보기 방송 공다방입니다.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증권부 김근우 기자입니다. 네, 연예인 배용준, 주지훈 씨가 투자한 피규어 개발 제작 전문 기업 블리츠웨이의 상장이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식 기업 공개 절차가 아닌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스팩과의 합병을 통한 우회 상장입니다. 블리츠웨이는 최초로 상장하는 토종 피규어 회사로서 연예인들의 지분이 있다는 등의 이유로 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공시 다시 보기 방송 공다방에서는 블리츠웨이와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의 합병 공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팔 일 이 블리츠웨이와 합병하는 기업 인수 목적 회사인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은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등의 공시를 올리면서 어찌 보면 이 합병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됐음을 좀 알렸습니다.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속 대주주 등 지분 변동 상황을 보면요, 양사가 합병을 할 때 주주들의 지분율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단연 눈에 띄는 건 한류스타 배용준 씨의 이름입니다. 배 씨는 합병 전 블리츠웨이의 지분 십이 점 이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합병이 되고 나면 지분율은 이제 십 퍼센트대 정도가 됩니다. 이제 그 아래 주영훈이라는 이름은 이제 배우 주지훈 씨의 본명으로 알려져 있죠. 주 씨의 지분율은 합병 전에는 일 점 오삼 퍼센트, 이제 합병 후에는 일 점 삼 퍼센트대 지분을 보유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만큼의 지분이 어느 정도의 자산 가치가 있을지가 좀 궁금해지는데요. 팔 일 종가를 기준으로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의 주가는 오천오백사십 원입니다. 그래서 합병한 뒤에 블리츠웨이의 총 주식 수가 약 삼천오백육십일만 주니까 이 둘을 이제 곱해서 단순 계산하면 한 이천억 원에 가까운 기업 가치가 산출이 되죠. 이 중에 이제 최소 십 퍼센트를 보유한 배 씨가 한 이백억 원, 또 일 퍼센트를 가진 주 씨가 이십억 원 정도에 달하는 주식을 이제 손에 쥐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배용준 씨는 자발적 보호 예수로 이제 육 개월간 주식을 팔지는 못하고요. 상장 육 개월 뒤에 뭐 주가가 하락한다면 지분 가치가 그만큼 좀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근데 반면에 이제 주지훈 씨는 상장 직후에 곧바로 가진 주식을 모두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합병 방식은 어, 합병법인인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이 피합병법인 블리츠웨이를 흡수합병하는 방식입니다. 블리츠웨이라는 회사는 사라지고 이미 상장해서 거래되고 있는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의 사명이 이제 블리츠웨이로 바뀌는 방식인 거죠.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이 스팩 회사가 중심이 되는 합병 같기도 합니다만, 기존에 거래되던 스팩의 총 주식 수보다 이제 합병 비율에 맞게 새롭게 상장하는 블리츠웨이의 주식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사실상 블리츠웨이가 새롭게 상장하는 꼴입니다. 블리츠웨이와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의 합병 비율은 일 대 이십구 점 일구삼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블리츠웨이의 주식 한 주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의 주식 이십구 점 일구삼 주, 한 스물아홉에서 서른 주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소수점 뒷자리의 한 주 미만의 주식은 이제 상장일 종가를 기준으로 현금으로 계산을 해서 이제 주주들한테 돌려줍니다. 합병 비율은 이제 스팩 회사의 기업 가치가 이천 원, 그리고 블리츠웨이가 오만 팔천삼백팔십육 원으로 산정돼서 이 수치들을 이제 비율화한 겁니다. 네, 이 합병이 결정될 당시에 시가를 기준으로 책정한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의 기업 가치는 이천삼백오 원인데요. 스팩 회사는 기업 인수합병만을 목적으로 존재하는 서류상의 회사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공모가인 이천 원보다 이게 주가가 높아지면 삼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이천 원 수준으로 할인돼서 가치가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신밸런스 제구 호 스팩의 경우에는 이천삼백오 원에서 십삼 점 이삼 퍼센트가 할인돼서 이천 원이 됐습니다. 최근 이제 스팩 회사의 주가가 이상 급등하는 현상도 많이 발견이 되는데요. 한때 특정 스팩의 주가가 만 원을 넘어갈 정도로 과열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역설적이게도 이 스팩의 주가가 너무 높으면 합병 가능성은 더 낮아집니다. 네, 쉽게 말해서 스팩 기업의 주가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진다는 건요, 스팩하고 합병해서 우회 상장을 노리는 비상장 기업, 이런 기업 입장에서는 이 페이퍼 컴퍼니에 불과한 회사에 어, 울며 겨자 먹기로 높은 어떤 기업 가치를 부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천 원보다 너무 많이 높아진 스팩주에 대한 추격 매수는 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네, 블리츠웨이는 지난해 매출액 백이십칠억 원, 영업이익 삼십이억 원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했습니다. 올해 반기까지도 매출액 팔십구억 원, 영업이익 십팔억 원을 기록하면서 순항하고 있습니다. 블리츠웨이의 비교 우위사항 첫 번째는요, 글로벌 유명 아이피 및 국내 유망 아이피 소싱 능력입니다. 금감원 전자공시를 가서 어, 주요사항 보고서 속에 외부 평가기관의 평가 의견서를 좀 보면요, 블리츠웨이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파라마운트 픽처스, 소니 픽처스, 엠지엠, 디즈니 같은 다수의 해외 메이저 licensor와 계약을 해왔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이제 글로벌에서의 높은 인지도, 또 한류 콘텐츠를 글로벌 마켓 수준으로 제작할 수 있는 국내 유일 기업, 뭐 이런 것들이 외부 평가기관이 본 이 회사의 경쟁력들입니다. 하이엔드급 피규어를 주력으로 하는 이 블리츠웨이의 주요 제품은 인물 액션 피규어, 애니 액션 피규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증권신고서의 주요 제품 등의 현황을 보면 이 두 가지가 이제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네, 한편 배성웅 블리츠웨이 대표는요, 배용준 씨가 설립한 연예기획사인 키이스트의 대표이사로 십이 년간 재직했습니다. 아마 그 인연으로 배 씨가 투자한 것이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네, 블리츠웨이가 오는 이십삼 일 코스닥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을까요? 네, 이상 공다방이었습니다.